뚱뚱아, 시리우스, 엄마 시소 태워줄까? 응? 시소 태워줄까? 시소, 시소, 응, 시소. 언짢아? 시소. 뚱뚱이, 시소 태워줄게, 엄마가. 응? <laughs> 싫은가 보네. 귀염둥아, 엄마 장난쳐서 미안해. 고양이, 고양이, 뚱뚱이, 애교쟁이 해주세요. 응? 기분 안 좋아? 와. 고양이, 고양이한테 생선가게 맡겨도 돼요? 안 돼. 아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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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성질 부리는 거야? 그럼 시소 한 번 더 타. 아우. 반전. 아우. 뚱뚱아, 왜 이렇게 애기처럼 누워있어? 뚱뚱이 밟아. 애교쟁이, 시소 그만 탈까? 알았어. <laughs> 알았어. 털이 완전. 시리스 미안해, 엄마. 미안해. 하, 이러네.